문제 낸다. 맞추면 일 등 퀵뷰야. 노인을 꽉 묶으면 정답 타이틀. <laughs> 자, 다음 문제입니다. 신데렐라가 못 자면 모짜렐라 정답. 마지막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왕은? 네, 감사합니다. 아, 정답! 아, 좀 웃기긴 하지, 그지? 집에서 받으면 이게 피씨방 할인이 안 돼. 근데 이제 피파 대낙을 신청하게 되면은 피씨방 할인을 해가지고 돈을 더 받을 수 있거든. 평상시 이에서 삼 분 소요. 굉장히 편리하고 빠르게 많이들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아, 훈코 훈련 코치 침투침 안 쓰고 안 쓰고 이제 어, 치타 쓰는 이유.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대일 패스 하다가 그것 때문에 경기 말리는 것도 있고, 치타 쓰면 전반 끝날 때쯤에도 속도가 안 줄어. 이게 좀 커서. 그래서 나는 그냥 치타 써보고 있어. 내가 지금 대회팀을 어떻게 써보냐면은 이렇게 써요. 양쪽 윙어. 그리고 제비굴리트는 그냥 이렇게 쓰고, 이걸 왜 쓰냐면 이제 논스톱 슈팅이나 패스 때문에 내가 얘를 이걸 쓰거든. 그리고 요렌테 발락 이렇게 쓰는 거는 이제 정민이 형한테 추천받아서 이렇게 쓰고 있고, 뭐 나머지는 비슷해. 뭐 이거 재정비 크로스 양상에 이제 요쪽은 이제 뭐 재정비 능몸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있지. 혹시 여러분들 베고비치 십 카 있는 사람 없나요? 아, 뭔가 십 카 달면은 개 좋을 것 같아서. 음. 와, 뭐임? 오, 키컨 좋아. 와, 이게 안 들어가? 오케이! 좋아요. 꿀, 꿀.
Nobody's listening. It's all fun and games until it isn't. Toss me out, I'll hit the ignition.
키컨으로 먹고 사네, 요즘.
Hop up up in the window. Smaller and smaller you fade out. Hop up up in the window. Yeah. You cannot kill my vibe, no, there's no way. I'm flying high above all your gravity. Trying to bring me down, but I never say. Hey, hey, watch me
어, 아, 야, 아, 일부러 위로 깐 건데. 딱 저렇게 돼도 이제 네드베드가 찰 수 있도록 만들라고.
아이 씨발 왼발로 까야지 이 새끼야. 아, 야, 한 판 한 판이 재밌다. <laughs> 날라가 버리네 씨. 아, 발 맞았는데 발 맞았는데 들어가? 아, 좋아.
Think it better go someplace I don't know, 'cause I got your picture on my I want us to be what we used to be this night. Maybe just another fight, but you don't wanna see me cry. There's no way
좋아. 어, 방금 좀 많이 침착했다, 그지, 인정? 아, 이거 득실률 이거 삼 이거 깨지면 안 되는데. 아, 나 저거 뭔가 좀 기분 좋아. 득실 삼. 아, 근데 연승으로 쭉 올라가고 싶은데 일 등까지. 네드베드가 좋아, 델피에로가 좋아. 야, 둘이 느낌이 달라. 야, 둘 중 하나 쓰자 그러면은 공수 밸런스 때문에 네드베드 쓸 것 같아. 오, 씨, 이거 잡아야 되는데? 점수 높은데? 팀 뭐야 이거?
Need to find myself and crying before I keep.
그렇지! 첫골 좋구요. 아, 좆됐다. 오, 다행이다. 어, 이걸 어떻게 막아? 와, 운 좋았다. 이거 운 좋았다. 와, 좋아. 운 좋... 으아!
So you can You don't, you don't know where I've been, what's going on. Is dancing on the verge. Anyone can love a pretty little mansion, but could you love a a haunted, haunted house? Or could you love me now? A haunted, haunted
아니, 야, 나 방금 리디고로 따라갔거든? 근데 리디고 왜 갑자기 왜 커서가 왜 풀린 거지 저거?
Dancing on the verge. Anyone can love a pretty little mansion, but could you love a a haunted, haunted house? Or could you me now?
아!
A haunted, haunted, I'm a haunted house. A haunted, haunted house. If you'll just let me out. A haunted, haunted,
아, 쎄할 게 뭐가 있어. 이겼는데. 이번 공격에서 안 먹으면, 안 먹으면 그냥 이겼다 봐야지. 와, 존나 세네, 세징야.
But could you love a a haunted, haunted house?
이번 공격에서 안 먹으면, 안 먹으면 그냥 이겼다 봐야지. 야, 오 대 사가 이게 말이 되냐? 근데 육삼일영을 하는 사람을 비판할 수는 없어. 비난할 수는 없어. 그냥 그 사람들도 그렇게 해서 경기 이기고 이렇게 올라가고 싶고 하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나, 저도 심지어 육삼일영 저장은 해놨어요. 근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자, 가보자. 와, 이게? 첫 골 좋구요.
야, 씨발 팔 점 실화야? 어, 상대 잘했는데 빡셌는데 경기. 아, 수비 라인 다 뒤졌네. 좆됐다. 아씨, 여기서 창근이냐? 이기면 일 등, 지면 방종. 오케이! 좋아.
I don't wanna admit I'm better on my own, better on my own.
아, 패스 왜 이렇게 늦게 나가?
You say we're not meant for each other. I'm not sure of this.
아,
Feel it in my veins tonight. Emotional suicide. You know it's an eye for eye. I didn't wanna walk, didn't wanna walk the plank. No, but then ready or not, then ready or not, it came.
오이씨.
Maybe when it's do or die.
졌네.
Release in the dead of night. What you made of me.
아, 생각보다 점수를 많이 안 떨궜어. 진짜, 야, 한 번 더 지면 진짜 방종. 오! 아, 근데 한국이네. 존나 무섭네. 아, 이게 왜 안 들어가, 계속?
What an irony. My mirror shows the other side of me. All these ones and zeros, nothing in
키컨 보고 위로 때렸는데 아다리 잘 걸렸네. Good job.
There's so much more to me than
오! 안 들어가 이게? 오. Yes! 와, 존나 잘했다. 어, 이건 진짜 상대 개 잘했다 방금. 페플 지렸어. 인정. 일 등 몇 점이길래? 아, 오십팔 점이구나. 아, 이거 이겨야 된다. 이거 점수 먹어야 된다. 오케이! 씨발거. 아, 진짜 씨발. 오케이. Yes! 씨발 일 등 찍었어. Good이야. 아, 아쉽다. 아까 창근이 이겼으면 이십 연승 찍었는데. 아이씨. 팀 존나 좋긴 해, 솔직히. 와, 근데 요즘 사람들 다 잘한다. 야, 근데 대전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 이 양반도 잘하던데? 펠레, 제비, 제비랑 펠레 좀 바꾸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펠레 존나 좋긴 해, 여러분들. 그러니까 펠레를 쓰면은 재밌어. 보면은 얘 패스도 좀 괜찮아가지고. 아, 그리고 얘 점프력이 높아서 그런지 헤딩 잘 됨. 제비보다 헤딩 잘 됨. 아무튼 중요한 건 뭐다? 펠레 쓰면 존나게 재밌다.